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동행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미마이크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전 영상에서 제가 주가가 이날에 최고가 돌파가 한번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고가 돌파가 나왔고 말씀드렸던 특정 가격대에서 지지받으면 충분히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주가 흐름 상태와 향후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예, 루미마이크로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예, 최근 시장이 좀 많이 힘드시죠. 예, 구월에는 단기 조정이 나와서 예, 종목들의 급락이 나왔고 예, 손실률도 어느 정도 많이 크실 거고, 이제 그 손실률을 회복하기 이제 좀 많이 힘드실 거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원금 복구 및 예, 수익에 도움을 드리고자 예, 브이아이피 이벤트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이벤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오늘 수익 청산한 종목인데, 잠시 저희 피피티를 보시면 오늘 뭐 scalping으로 제이씨엔 시스템 뭐 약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겼고, 많이 먹은 게 이제 케이피엠테크인데 이게 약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다들 들고 가셨어요. 이분은 좀 늦게 들어가셔서 뭐 십 퍼센트 정도 드셨지만, 뭐 케이피엠테크를 저희가 어디서 매수했는지 어, 그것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케이피엠을 어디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냐면 여기 사천이백육십 원, 예, 이 부분이거든요. 이 캔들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윗꼬리랑 윗꼬리가 많이 달린 날에 이날의 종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돌파를 했을 때 저희가 딱 사천이백칠십 원 정도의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그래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삼 분봉을 보시면 장 초반에는 좀 기다렸다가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계속 홀딩을 유지하면서 이제 이 기점으로 해서 사천칠백이십 원을 돌파를 했을 때 여기 부근에서 저희 매도 신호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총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오늘 챙겼고, 제이씨엔 시스템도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겼고요. 저희가 scalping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피엠테크를 저희가 왜 매수 신호를 좀 드렸냐면, 아무래도 오늘 시장 자체가 좀 혼조세가 심했고, 그리고 하락 장세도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왔고, 뭐 최근에 좀 코로나 백신주들을 보시면 임상 중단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왔어요. 충분히 케이피엠테크도 이 간접적 영향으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케이피엠테크를 주시를 했다가 일봉에서 사천이백육십 원 돌파가 나왔을 때 금일 이제 사천이백칠십 원 정도의 매수를 진행을 하였고, 이제 삼 분봉에서는 매도 신호는 여기, 어, 이 부분 돌파했을 때 매도 신호를 드렸고, 그래서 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제 scalping을 진행을 하면서 매일매일 수익도 드리고 있고요. 예, 브이아이피 이벤트를 보시면 한 달에 삼십삼만 원 이것도 있지만 제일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게 이 개월에 이제 사십사만 원, 하루 이제 칠천삼백삼십삼 원꼴인데, 혼자 매매하실 때 뭐 손실을 보시면 그냥 기본 몇십만 원씩 예, 손실을 보시잖아요. 예, 그런 돈 이제 좀 아끼셔서 예, 저희가 매일매일 수익을 드리고 있으니 예, 밑에 번호로 예, 성함 남겨주시면 브이아이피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루미마이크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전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날, 이날 최고가 돌파 후 특정 가격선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특정 가격선이 이제 이천오백칠십 원 여기 부분을 종가가 지속적으로 지지를 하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충분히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고, 그 전에 이제 종가들을 살펴보면 예, 어제도 이천오백칠십 원을 지켜줬고 종가가 뭐 장중엔 한번 이탈이 됐지만, 그리고 그 전날에도 주가는 이천오백칠십 원을 지속적으로 지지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그 지지세에 힘입어 이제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고요. 그렇다면 왜 이천오백칠십 원이 중요한지 뭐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 거래량이 많은 날의 캔들, 이제 보시면 이날의 캔들이거든요. 이날의 캔들을 캔들 몸통 길이가 길고 거래량도 어느 정도 나왔던 날에 음봉에서는 시가를 그으시고 양봉에서는 종가를 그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이제 선을 긋게 되면 이 부분이 이제 지지선 저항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 모든 이제 매수 주체들의 이제 거래가 활발히 나왔고 주가도 상당히 올라갔다가 빠졌기 때문에 이 시가 부근 이천오백칠십 원 밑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것을 굉장히 좀 싫어하거든요. 주가가 이 부분까지 오면 지지하려는 매수세들이 유입이 돼서 이 가격대로 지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이 부분에 오면 지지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최고가 돌파 후 그 이틀 동안의 주가 흐름을 보면 종가가 지속적으로 지지가 나왔고 오늘 최고가 돌파가 또 나왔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 수 있냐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천오백칠십 원, 어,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이제 지지를 해 줄 텐데, 한번 이 가격대를 이제 종가가 이 가격대를 이탈을 할 겁니다. 왜 이탈을 하냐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도 이동평균선, 이런 오 일 이동평균선 지지라든지 아니면 뭐 단기 이동평균선의 지지라든지, 그리고 선을 그어서 지지 저항을 한 번씩 체크를 합니다. 예전과 다르게 이동평균선의 지지, 그리고 선을 그었을 때의 지지, 이것을 보고 매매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지지라인 부분을 한번 종가가 깨버리면 한번 이제 손절 물량이랑 뭐 차익 매물 뭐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 물량을 받기 위해서 종가가 한번 이탈을 할 거예요. 한번 이탈을 한 뒤 여기서 뭐 조금씩 움직이다가 다시 주가는 이천오백칠십오 위로 올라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후에 이제 조금 넓게 보면 이 부분 삼천삼백 원까지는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호재로 인해서 뭐 상승이 나온다면 충분히 최고가인 뭐 삼천오백이십오 원 돌파가 나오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뭐 추세에 의한 상승이 나온다면 이 부분 삼천삼백 원 선에 한번 맞고 주가는 좀 밀릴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따라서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삼천삼백 원 선까지 가면 여기서 대응을 하시고요. 나는 좀 길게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삼천삼백 원 저항에 맞고 밀리더라도 충분히 이 선, 네, 이 부분까지 사천 원 선까지는 충분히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 보여지니까 홀딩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제가 삼천삼백 원이라는 구체적인 가격대를 말씀을 드렸지만, 뭐 조금 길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루미마이크로에 대해서 영상 업로드를 할 테니까 어, 지속적으로 빠른 정보 받아보시면서 제가 분석 영상 올려드릴 테니 체크 계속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